아이고, 뒤에 새끼가 있었어. 내가 일어나면서 놀랬어. 나 지나갈게. 지나갈게, 놀래지 마. 여길 지나가려면 난 여길 가야 되는데 넌 백 퍼센트 놀랄 테고 널 안 놀래키고 내가 어떻게 지나가. 그러니까 네가 먼저 비껴. 어? 어이! 얌마! 먼저 가. 어? 쟤 뭐야? 너는 쟤네한테 쫓겨났구나? 쟤 누구야? 어, 쟤 이렇게 쳐다보고 있구나. 어, 뭐, 뭐 이렇게 성큼성큼 다가오세요? 어이구, 어이구, 멀리도 도망가네. 야, 넌 내가 안 무섭니? 그만 와. 오, 그만. 오, 오, 왜, 왜 오는 거야, 나한테? 고양이, 맞아? 오지마. 너 저번에 나 길 막은 그 냥이야? 어? 어, 뭐야. 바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어이구, 무서워 죽겠네. 나 지나간다. 나 지나가는데 안 쳐다봐? 궁디팡팡? 궁디팡팡 해줄까? 이자. 아이고, 얘, 얘 왜 이래? 봐봐. 오, 뭐야. <gasps> 야생고양이를 만지고 있어요. 오, 그건 안 돼. 안 되는데요, 그거는. 오, 그건 먹으면 안 돼요. 아이고, 부드러워라. 오, 누가 괴롭혀? 양아치구만, 저거. 사실 중성화 수술도 안 돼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아이, 괜히 밥 뿌렸네. 자식.
또 만져야지. 아니다. 너 새끼 괴롭히면 안 돼. 알겠지? 아빠는 벌써 도망갔네. 응, 새끼 밥 먹어. 넌 안 돼. 자식.